안녕하세요. 오늘은 진행 중인 외벽 리모델링 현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최종 완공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시공 과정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번 리모델링의 가장 큰 목적은 노후화된 외관을 개선하고 기존 건물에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이었는데요. 외벽 마감이 낡고 얼룩지며 색이 바랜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어 상가 방문 고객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해당 상가는 노후된 건물로 외벽 마감이 갈라지고 도장면은 벗겨져 있었으며 오염과 부식이 곳곳에 퍼져 있었습니다. 이런 외관 상태는 고객 방문 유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건물주분과 상담할 당시 가장 큰 고민은 크게 공사하지 않으면서도 최대한 효과적인 외관 개선이었는데요. 이에 맞춰 루버강판 외벽 리모델링 방식을 제안드렸습니다. 과거 시공 사례들을 함께 검토한 결과 지금처럼 깔끔하고 세련된 외벽을 만들기로 최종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시공에 앞서 외벽에 설치된 기존 간판 철거 작업부터 시작했습니다. 철거 후 드러난 벽면은 예상보다 손상이 심한 편이었고 일부 보수 작업도 병행해야 했습니다. 조은판넬하우징은 시공 전 실측과 도면 작업을 통해 자재가 정확하게 맞춰지도록 준비하는데요. 자재는 공장에서 가공을 마쳐 현장에서는 빠르고 정확하게 시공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재로는 내식성이 우수한 고내구성 루버강판을 선택했습니다. 이러한 루버강판은 오염에도 강하고 변색이나 부식이 적어 관리가 쉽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루버 사이에 형성되는 공기층이 외부 열기를 차단하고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덕분에 여름철 냉방비 절감 효과는 물론 겨울철 보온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인천 루버강판 리모델링 현장은 마감 작업과 간판 재설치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외벽 리모델링이 완료되면서 건물의 분위기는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무거운 이미지의 노후 외벽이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깔끔한 선과 색감 덕분에 고객 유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공사 소음이나 분진도 최소화할 수 있어 매우 효율적인 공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완공된 건물은 마치 신축처럼 보일 만큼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무리될 예정이며 유사한 노후 건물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시공이 아닌 고객과의 소통을 통해 최적의 리모델링 방향을 함께 찾아가는 전문 업체입니다. 건물 관련해 도움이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경기 전 지역 출장 가능하므로 외벽 리모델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